마세라티가 기블리 리벨레 에디션을 칠 일 국내 공식 출시한다. 외관 색상의 이름을 딴 리벨레를 리벨레는 반항아를 뜻하는 이탈리아어로 기블리 리벨레 에디션의 스포티하고 도전적인 매력을 나타낸다. 빨려 들어갈 듯한 몰입감을 자랑하는 블랙 컬러의 외관은 강렬한 레드 컬러의 브레이크 캘리퍼와 어우러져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처럼 세련된 바디는 마세라티 라인업 최초로 선보이는 레드. 또한 스티어링 휠과 카본 패드를 비롯해 곳곳에 카본 인테리어 마감이 적용돼 짜릿한 스포츠 감성을 자극한다. 센터 콘솔 한가운데에 자리한 삼십분의 일 one of thirty 기념 배지는 기블리 리벨레의 희소 가치를 나타낸다. 국내 열다섯 대 한정 판매되는 기블리 리벨레 에디션은 블랙. 기블리 리벨레 에디션의 판매 가격은 기블리 그란스포트 일억 삼천육백만 원, 기블리 에스큐포 그란스포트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다. 마세라티는 기블리 리벨레 에디션 출시를 기념해 해당 차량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오랜 기간 글로벌 파트너십을 유지해온 이탈리아 대표 럭셔리 브랜드 에르메네질도 제냐의 맞춤 셔츠 바우처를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한다.